네, 안녕하세요. 팽대표입니다. 옷을 내 체형에 맞게 입어도 신발이 에러이면 전체적으로 룩의 흐름이 끊어져서 옷을 잘 입었다는 생각이 안 들잖아요. 그래서 예로부터 멋쟁이들은 신발을 좋아하고 신발에 공을 들였고요. 패션의 완성은 신발이라는 이야기가 괜히 나온 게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준비했습니다. 각 골격에 맞는 신발 스타일을 알려드리고요. 올봄 유행하는 신발들을 스트레이트, 웨이브, 내추럴 골격별로 추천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잘 보시고요. 신발 쇼핑에 또 코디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스트레이트 골격은요. 비교적 비율이 좋은 편이고요. 하체가 상체에 비해서 날씬하신 경우가 많죠. 부피감이 크지는 않으나 좀 단단한 편이고요. 패션 스타일 자체가 심플하고 베이직한 게 최고이기 때문에 신발도 디테일이 많기보다는 베이직한 게 베스트입니다. chunky하거나 여성스러운 것보다는요. 기본 스니커즈나 로퍼, 그리고 펌프스, 스트레이트 힐이 좋은데요. 이게 다 스트레이트 패션의 기본 정석이잖아요. 베이직하기 때문에 스니커즈나 신발도 심플하게 입어주니까 룩의 흐름이 잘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두를 신으실 때도요. 사실 스트레이트 힐이 제일 잘 어울리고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건요. 어거스트의 스퀘어 펌프스입니다. 펌프스나 사실 스트레이트 힐 헷갈려 하시는데요. 펌프스라는 거는요. 고리나 끈 잠금 그런 게 없이 발등 부분이 드러나 있는 걸 펌프스라고 하기 때문에 사실 힐도 펌프스에 포함되어 있는 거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발도 구십 년대 미니멀리즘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 남성 신발에서 영향을 받은 로퍼라던가 더비 슈즈, 또 몽크스트랩 같은 신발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래서 올 봄에는요 스트레이트 골격에 어울리는 신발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글렌 웨이버리의 더비 슈즈 추천드리고요. 더비 슈즈에 삭스랑 같이 신으니까 남성 신발 같지만 또 굉장히 모던하고 시크하게 신기에 좋은 것 같고요. 지세의 클래식과 트렌디함을 담은 그런 페니 로퍼 추천드립니다. 은근히 화이트 로퍼가 활용도가 높은 거 혹시 알고 계시나요? 여기저기 매치하시기에 굉장히 좋고요. 질와이 같은 경우는요. 전체적으로 보니까 스트레이트에 적합한 고급스러운 심플한 신발들이 많더라고요. 기본적으로 스트레이트 힐이 스트레이트한테 어울리지만 샤랄라한 여성스러운 스타일의 옷들을 많이 안 입으시기 때문에 올 시즌의 유행인 리본을 어떻게 활용할까 고민되신다면 르바지의 신발 추천드립니다. 곡선적인 리본이 달려있기 때문에요. 심플한 스트레이트 룩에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오드리의 슬링백, 카렌 화이트의 슬링백, 레이첼 콕스의 슬링백, 그래서 슬링백에 심플하고 깔끔한 룩들이 잘 어울리는 거 보시고요. 스니커즈를 신으신다면 푸마의 팔레르모 요즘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정말 베이직한 디자인의 기본 스니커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웨이브 골격입니다. 웨이브 골격은 일단 상체보다 하체 부피감이 있는 편이고요. 옷을 몸의 곡선을 살려서 X라인으로 입는 게 좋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앞코가 둥글거나 여성스러운 슈즈, 또 너무 부피감이 크지 않은 그런 게 좋은데요. 디테일이 너무 많거나 볼드해서 무거워 보이는 신발보다는 가볍고 그러나 아기자기한 신발이 잘 어울려서 플랫 슈즈나 메리제인 슈즈 추천드립니다. 이번 시즌에 많이 보이는 fisherman 샌들이나 글래디에이터 슈즈는 좀 버거워 보일 수 있습니다. 옷 자체가 웨이브 골격은 발목을 드러내는 팬츠가 어울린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런 메리제인 플랫 이런 것들이 잘 어울리고요. A라인의 팬츠나 원피스에도요, 로퍼처럼 많이 납작한 것보다는 여성스러운 메리제인을 추천드리고요. 롱 원피스 또 샤랄라 원피스에는 이런 플랫 슈즈 잘 어울립니다. 마리뭉두의 리본 메리제인, 올 시즌 리본이 유행이고 또 메리제인이 유행이다 보니까 이런 스타일도 많이 나왔는데요. 마리뭉두가 이번 트렌드 다 반영한 것 같습니다. 웨이브 골격에 잘 어울리면서도요, 컬러감도 굉장히 다양해서 골라 사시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요, 드로게리아의 크리베리나, 이름 참 어려운데요. 실버 컬러를 가진 메리제인 신발입니다. 사랑스러운 디자인이긴 한데 또 너무 사랑스러운 거 좀 재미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실버가 주는 엣지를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고요. 스베티 스테판입니다. 스트랩이 두 줄이고요. 벨벳 컬러라서 독특한 느낌, 좀 튀는 느낌도 있는데요. 일단 스트랩 두 줄이기 때문에 발도 작아 보여서 스테피 스테판의 메리제인 추천드립니다. 에이티티의 플랫, 리본 달린 플랫도 추천드리고요. 글린 웨어버리의 슬링백 같은 경우도요, 너무 동글동글한 그런 여성스러운 신발 싫다라고 하시는 웨이브 골격이 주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은 내추럴 골격인데요. 일단 내추럴 골격은요, 뼈가 크고 관절감이나 요철 등이 있으니까 패션 스타일도 좀 와일드하고 캐주얼한 스타일들이 어울리잖아요. 당연히 이런 룩에는 조금 볼드하고 장식감이나 디테일이 있는 신발이 어울리는데요. 그래서 스니커즈도 일반보다는 high top이라던가 어글리 슈즈처럼 볼드한 거, 또 부츠 같은 경우도 부피감이 있는 게 좋습니다. 올 봄에 유행하는 그런 스타일로는요, fisherman 샌들, 또 발목과 종아리를 감싸는 lace up된 스트랩이 있는 글래디에이터, 또 투박한 플랫폼 슈즈 작년부터 많이 신고 있습니다. 보시면 옷 자체가 좀 루즈하기 때문에 신발도 이렇게 플랫폼 로퍼라던가 어글리 슈즈, chunky한 이런 스니커즈 잘 소화가 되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글래디에이터 이런 신발도 굉장히 좀 튀기는 한데 멋스럽게 소화할 수 있는 골격이 내추럴 골격이 아닐까 싶습니다. 플랫폼 높은 이런 신발들 저도 굉장히 편하게 신고 있긴 하는데요. 룩과 잘 어울리는 패션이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올핀의 스트랩 로퍼도 추천드리고요. 럭키슈에트의 tassel 로퍼예요. 기본 로퍼도 나쁘지 않지만 tassel이 주는 이런 디테일들을 내추럴 골격의 그런 chunky한 아웃핏과 잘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슈콤마 보니의 이번에도 로퍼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장식감이 많잖아요. 우리 brogue라고 하는데 이렇게 물 빠지는 그런 장식감인데 디테일들이 많기 때문에 또 투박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내추럴 골격한테 추천드리고요. 닥터마틴 자체가 좀 하드해서 이것도 추천드리는데 이 정도의 볼드함은 스트레이트 골격도 신어도 나쁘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글렌 웨이버리의 로퍼입니다. 컬러감이 너무 예쁘죠. 컬러감이 레몬 컬러라서 봄에 화사하게 신기 좋을 것 같은데요. 앞코가 넓적하고 부피감이 있기 때문에 내추럴 골격 신으시면 예쁘실 것 같고요. 이제 어그리 슈즈가 많이 들어가긴 했어요. 그렇지만 아식스의 이런 조그 정도는 부피감이 있는 이런 신발이라서 내추럴 골격의 이런 chunky하고 좀 루즈한 캐주얼 룩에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에이티티의 플랫폼 스니커즈도 내추럴 골격 잘 소화하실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그럼 이제 우리 세 가지 골격에 따라서 포인트 잘 아셨으면은요, 우리 패피들의 슈즈 매치 잘했나 한번 보실까요? 네, 지지와 디디가 워낙 옷을 잘 입지만 이렇게 와일드한 팬츠에 둥근 플랫 슈즈를 입는 것보다는 와일드한 팬츠에는 볼륨감 있고 아니면은 앞코가 뾰족한 그런 신발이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첫 번째 보시면은 원피스에 chunky한 플랫폼 로퍼를 신었는데 이 느낌, 또 두 번째 굉장히 하드한 가죽 질감의 스트레이트 힐을 신었는데 둘이 바꿔 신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죠? 또 마지막으로 가죽 소재의 루즈한 이런 옷에는 플랫폼 로퍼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거 보실 수 있으십니다. 우리 플랫 슈즈를 신으실 때도요, 스트레이트처럼 길게 일자로 떨어지는 팬츠보다는요, 웨이브한테 어울리는 살짝 발목이 보이는 그런 크롭 팬츠랑 플랫 슈즈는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이트에는 로퍼, 웨이브에는 플랫 슈즈, 그리고 내추럴에는 플랫폼 로퍼 추천드렸는데요. 우리 골격에 따른 신발 추천 어렵게 보지 마시고요. 전체적인 룩의 흐름을 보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요, 우리가 뭐 트렌드도 좋고 또 나의 골격도 좋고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전체적인 룩의 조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내 룩에 조화로운 신발 잘 찾으셔서요, 올 봄에 신발도 좀 똑똑하게 쇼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팽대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